자, 명운복티비 동일중앙초등학교 옆에 그 덕림맨션 옆에 요게 다가구 주택 하나 촬영을 했습니다. 이렇게 주방 겸 하여튼 이런 공간 있고요. 전실 공간 있고, 그 다음에 화장실, 요 세탁기도 여기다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변기는 가르셨다더라고요. 여기 뭐, 예. 그 다음에 요 장판하고 이렇게 해놨고요. 샤시는 뭐 수리하신 것 같아요. 삼 미터 팔십에 이 미터 오십삼. 요 바로 이렇게 연결됩니다. 모양이 좀 오각형으로 생겼는데 삼 미터 칠십에 삼 미터 십 정도 나옵니다. 이렇게 창, 이중창 이렇게 있어갖고 환기 가능하시고요. 네, 이렇게 그렇습니다. 구축이다 보니까 이 문틀 같은 거는 오래됐고요. 문도 오래됐고 그렇습니다. 자, 전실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